이초홍 유튜브.
초홍님 impostor시네요. 그러니까 새봄추 크루 인포 노상관 정치질로 추방하라고. 아니 뭐 이런, 아니 미션이 뭐 아니 이거 합방 시작하기도 전에 무슨 미션이 3개가 나와. 이게 말이 되냐? 말 안 되네 진짜. 이거 미션 안 보이게 여기다가는 가려놔야겠다. 오케이. 컨셉으로 봄혐 해야겠다. 시작하자마자 <clears throat> 시체 찾으면 범인 새봄추임. 아무튼 새봄추임. 봄혐 감지 on. 새봄추가 범인임. 무조건임. 아무튼 벤트 탔음. 내 바로 옆에서 벤트 쇼한 거 다 봄. 단체로 초혐할 것 같다고? <laughs> 아니야. 안돼. 너무 누구 막, 그러니까 지금은 정치질 추방 이거 받기는 했는데 또 너무 게임 트롤만 하면 또 그러니까. 난 아무리 생각해도 바보가 맞는 것 같다고? 끄덕. 뭐 나 바보라고? 아니야! 나 바보 아니야! 나 바보야? 난가? 근데 컨셉질도 가능하다는 건가 그러면? 알았어. 감성추리로 봄혐 온. 내 닉네임대로 봄혐이 느껴져서 이건 서새봄이 impostor입니다. 분명해요. <laughs> 혐오가 재밌겠다고? 님들 누군가 혐오하는 컨셉이 재밌어요? 정말 당신들 되게 무서운 사람들이군요. 다 알아봤습니다. 미션을 통하여 당신들이 얼마나 평소에 누군가를 혐오하는 걸 재밌어하는 건지 아는 사람들 이제 알아버렸어요. 와, 참 잔인한 인간들이구만. 무서운 사람들이네. 당신들 다 기억했어. 악질이구만. 약질들. 공주로 봤을 때 사실은 출입 불가능한 판이라 동선 물어보면 나가리 된다. 뭔 말이지? 이해를 못했어. 악질인걸? 와 대박. 아, 저게 무슨 자랑이라고 저거를 강조 메시지를 써. 진짜 너무 냄새나. 너무 너무 극혐이야. 헐, 대박. 악질 냄새! 악질 냄새나! 너무 싫어. 저기 악질이 있어요.
어?
<laughs> 오케이. 나 닉네임 생각해놨어. 첫 번째 판 닉네임 생각해냈어.
아마도 생각한 것 같아. 사실 모르겠어. 디코방에서 새봄님 혼자 있냐고요? 네, 마이크 끄고 있는데. 나 언니 방송 켜져 있는데? 이 팔로우 중인 채널에 떠 있는데? 인형님하고 새봄 언니만 들어와 있네. 둘 다 마이크 끄고 계시는데? 방해하는 거 아니야 들어가면? <laughs> 새봄 언니 디코방 들어와서 <laughs> 구 이거 한마디 하고 나갔다 와요. <laughs> 어그로 끌고 와야지. 구구 빙뽕. <laughs>
아유, 이응이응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새봄님 새봄님, 일본서 고양이 수명 배 이상 늘어날
아, 그거 누가 알려줬어. 응.
쿠쿠빙뽕.
수 있는 심장병 특효약 막바지 단계래요.
뭐야? 방금 누구였지? 누구 목소리야? 아무도 내가 오늘 초대한 사람의 목소리가 아닌데? 아닌데, 알버트님 목소리도 아니었는데?
<laughs> 오늘 참여하는 사람 목소리가 아니라고? <laughs> 또 하고 와야겠지? 또 하고 와야지. 코코 빙뽕. <laughs>
스트레스 쌓이는 거지, 진짜.
오늘도
코코 빙뽕.
아, 뭐야, 저거? 뭐야? 누구야? 초홍이라고? 아니, 저게 어딜 봐서 초홍이 목소리야? 저게 초홍이 목소리라고? 아니야, 남자 목소리야. 아니, 초홍이라고 저 목소리가? 내가 이상한 건가? 지금 나만 누구 목소리 아닌데, 아무리 봐도 내가 이상한 건가? 뭐지? 이상하네? 나만 지금 이상한 소리 들은 건가? 혼돌아, 저게 초홍 언니 목소리니? 몰라요, 모르겠어요. 어려워요.
아, 너무 재밌다. 진짜 어그로 끄는 게 제일 재밌어. <laughs> 아, 너무 재밌다. <laughs> 남자 목소리래? <laughs> 남자 목소리라고 했어? <laughs> 아, 존나 웃겨 진짜. 악질이라뇨. 무슨 소리예요? <laughs> 제가 악질인가요? <laughs> 이거 세 번 하면 너무 내절이라 노잼이거든? 두 번까지만 딱 하고서 아무것도 모른 척 해야 돼. 알지? <laughs> 뭐 일단 목소리 내는 거 나밖에 없으니까 그렇겠지. <laughs> 다른 쿠쿠빙뽕 말고 딴 걸로 하고 와야지.
은돌이는 참치가 먹고 싶다냥.
<laughs> 아이고.
은돌이는 참치가 먹고 싶다냥.
맞아, 초홍이 목소리였어. 초홍이었어. 이제 알겠네. <laughs> 초홍이었네. 난 깜짝 놀라서 난 누가 디스코드 시청자한테 유출했나 했어. 깜짝이야. <laughs> 맹돌아, 초홍 언니였어. 초홍 언니였어.
<laughs> 아 재밌다. 아, 걸렸어? <laughs> 병 걸렸다뇨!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치 병 걸렸다는 건 좀 너무했지? <laughs> 아, 걸렸어? 아, 까비. 역시 세 번째는 너무 내절이었어. 하면 안 됐는데. 아깝다. <laughs> 무슨 소리예요? 악질 투소리라뇨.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전 아무것도 몰라요. <laughs> 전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 아니에요. <laughs> 아, 머리 아파. 아, 개웃기네. 뭐 벌써 머리 아프면 어떡하냐고? <laughs>
삐롱.